아, 제가 방송 그냥 돌려볼게요. 잠깐만요. 제발 형님, 안녕하세요. 아, 태승님, 태승 태생 형님 되셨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이거 제가 방송을 돌려보면 태승 형님 아니어도 다 나오니까 이벤트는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아, 진행이 재밌었나요? 제가 웃겨가지고. 보는데 웃기더라고. 가보자, 대승형이 5만원씩. 샤샤. 축하드리고. 뭐 이벤트는 매일 할 거고요. 가족방 같은 경우에 링크 매일 남겨드릴 거고. 그리고, 뭐시기야. 제가 이 방송 끝나면. 한 11시, 11시 전에, 11시 전에 끝나면, 제가 이제 일괄적으로 지급을 한 다음에, 그다음 가족방에 뭐, 이렇게, 가족방에 안 계신 분이면은 이렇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가세요 이제 이벤트 다 참여하신 분들 이벤트 참여하시려고 온거 아닙니까? 예? 이벤트 참여 안 하면 안 오잖아요 형님들 저는 그 마저 패러 가야겠으니까 일단 5만 원씩 넣어드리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까 하던 거똥 싸던 거 마저 싸야지 아 방송 보실 거예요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보통 싸던 거 마저 싸겠습니다. 잘못 들어왔네요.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참여율이 높아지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규모, 뭐 상금 규모라든지 상금 금액을 좀 높인다든지 아니면 더 많이 또 참여하실 수 있게 맨날 이것만 할건 아니고요. 뭐 번갈아 감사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제가 방송 복귀한지가 얼마 안 됐어요. 방송 좀 쉬다가 와가지고. 그래서 이벤트도 이벤트 오늘 처음 진행을 해본 거고, 와 근데 피자가 포테이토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많다고? 피자는 콤비네이션이 아닌, 니 콤비네이션이 진짜 진짜 피자 아닌가요? 일단은 마저 이 녀석이랑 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녹으면 방송하는 쪽으로 할게요. 아 일부터 딴거 벌써 다 나갔어. 졸아, 어? 좀 졸아 좀 제발. 오케이, 오고 나도 돼. 오가 오가 나온 게 차이 낫다. 어? 뭐, 진입해봤자 뭐 좋다 안 주는데. 크리스타임이야? 크리스타임? 아! 어! 와! 딱 나오면 이 친구 바로 못 내려고 들어가거든요. 지금 VIP 룸으로다가 은밀한 방으로다가 들어가는데 전변호사 만나러 들어가는데 와나 이거 나한 번도 못해 봤어. 누가 하는 것만 보고 나 이거 한 번도 당첨이 안돼 봤어. 진입을 못해 봤어요, 저는. 아, 열 받네. 패션 더 달고 아 진짜 솔직히 방금 옆에서 민거 아닙니까? 어? 이거 화면 확대하고 옆에서 민거 아니냐고 진행자가 여보세요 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와우 플리즈 헬미 난리 났어 그냥 어? 니들 얼마씩 갔는데 나 지금 245만 원씩 가고 있는데 근데 진짜 존나 안 준다. 미쳤다 진짜. 제가 크리지 타임을 딱 처음에 처음 했을 때 그때 보너스 막 사면 속 주고 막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제가 계속 하고 있는데 주겠지 이젠 주겠지. 와또안 넘어. 영병한다.

나 지금 우리 형님들한테 지금 핀보리 멘트로 포인트도 어? 이벤트도 진행하고 왔어. 착하게 살고 있다고. 3천만, 줘 3천만. 아 이거 왔다. 됐다. 그렇지, 그렇지. 와, 이거 진짜, 이거까지 넘어갔으면 진짜 와. 바로 방송했을 것 같은데, 그냥. 양옆에 일 있는 거 봐. 어우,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나무시계 싸볼게요. 아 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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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는데 시원찮네 뭐야 이거 어 배당 너무 시원찮은데요 선인장 소개했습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선인장 소개했습니다 저는 하단에 있는 선인장 요새끼로 갈게요 아니야 요예로 갈게요 예로 한 20배만 20배만 줘 아까 배당이 너무 너무 형편이 없던데 몇 배니? 몇 배야? 25배? 나쁘지는 않네 오케이 나쁘지는 않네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너무 안 준다 자키자키 형님 안녕하세요 1번이요 이거 1배당 말씀하신 건가요 형님? 아니면 맨 위에 있던 첫 번째 그걸 쏴라 근데 이아 100배 먹은 애가 있어 저델놈델이요델놈델어이 어, 게임 잘 만든 것 같긴 해아 총이 형 똑같은 게임에서 이 도박 속 도박을 또 하는 거지 진짜 게임 잘 만든 거 같긴 해요 크리스 타임 주냐? 크리스 타임! 그렇지! 무조건 잭팟시다 이거 형님 이거 무조건 잭팟이야 어? 와 이거 어떡하지? 무조건 잭팟이야 형님 이거 바 아, 바로, 바로, 진실방으로 들어가잖아, 진실방으로. 와, 씨. <laughs> 점프하는 거 봐. <laughs> 전나귀 없네. 가자이 무슨 새, 무슨 새? 추천 받는다, 무슨 새? 형님들 무슨 새? 와, 나 이거 처음 해봐. 나 맨날 보기만 했어. 들어왔을 때 이미 하고 있고 맨날 그랬거든요. 처음, 처음 해보거든요, 이거 지금. 몇 배까지 있니? 이야. 뭔데, 뭔데, 안 보여. 우야뭐 200배도 보여. 400배도 있어. 노란색 가겠습니다. 빨간색이요? 빨간색 없는데 형님. 노란색으로 가겠습니다. 저도 처음 해 봅니다. 형님, 전 처음 해 봐요. 무조건 잭팟시지 저도 100배지, 100배면 3천인데. 100배 밑에가 있어? 60배도 있고 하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씨발, 200배! 아, 너무 아쉽다! 어? 아니! 아, 그거 더블 나왔으면 진짜 대박인데. 아, 너무 아깝네, 이거? 와, 60배밖에 800배 먹었나봐. 블루가 800배였나봐요. 아, 파랑을 하다가. 아. 뭐야, 한번 더야? 아니잖아요. 파랑이 더블이구나. 파랑이 더블이었나보네 아. 아 아쉽다 아좀 아쉽다 그냥 응? 아 아쉬워 아 무조건 잭팟인데 더 줘야되는데 그니까 아, 자키형님 눌러버렸어 아 근데 배당 많이 200배 이상 먹은 뭐 애가 없는데 거의 아, 세 개, 색깔 세 개가 다2 0 0가 아니었나 보네. 요 아, 먼게 어디냐, 응? 음, 바로 진환하시고. Ah, another one? This is Imagine 10. Oh, my. Choo-choo. Where's everybody? Ah. I got 204 when I stopped by Bombay. I'll be back in a half an hour and go to rest of flight. Okay, I got a question for all the Filipinas and Filipinos. Why you guys call all the Indians and Filipinos at Bombay? What's the reason guys? Why you call all the people? Oh, the Philippines has Bombay or Bombay. Does it represent the city name? Or it has a different name in Tagalog, Bombay. Why? Why you guys call every Indian as Bombay? Guys, we have a 10 with a full top lot. It'd be cool we get it. That'd be a nice way. In between 10 and 5. Because they share our help with each other. 프레시 타임으로 보온거 지금 다 나가고 있는데요. 와, 땀 난다. 땀 나요. 돌겠어. 아 아까 4천 죽을때 그냥 나갈 걸. 이벤트나 하고 그냥 방송 때릴 걸. 수진아 먹으러 갈 걸. 아 무늬가 좀 와가지고 몰려가지고 게임도 막 중간에 못 가고 아 근데 뭐급 급한 그, 그 진입하지 못했는데 또 이디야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또 이긴 줄 알았네 응? 어? 드럽다 오늘 진짜 크리스 타임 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지금 존나게 안 줘요. 아, 승부 보자. 끝장 볼게요, 형님들. 크리스타임에서 끝장 한번 보겠습니다. 마친 코? 아, 진짜. 그러지 마라, 진짜로. 뭐, 어떻게 이렇게 안 주지? 스 너무 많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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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너무 많이. 아, 너 18도 맞춰놨는데 더워요 어 더워 아 이거 총이다 그렇지 여기서 한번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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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당만 잘 뜨면 돼 배당만 잘 뜨면 근데 아까 캐시헌트 들어갔을 때는 배당이 너무 쓰레기였어요 무슨 막 7배 있고 막 난리도 아니었어 아까보다 나아보이네 아까보다 나아보여요 약간 100배가 제일 높아 똑같네 아까랑 뭐 쏠까요? 원래 선인장 쏘기는 하는데 20배만 20배만 노린다 20배만 자키 형님이 1번이라고 아까 하셨으니까 1번 한번 쏙까 오케이 1번 한번 쏴야겠다 자키 형님 계신가? 그리뭐 잭팟 터지면 어떻게 돼 100배 나오면 어떻게 해 자키 형님 100배 나오면 잭팟 잭팟 나오면 뽀치 들어간다 형님 계셨네. 이 방송 딜레이가 있어서 님 늦게 봤습니다 제가. 빨리 볼 수가 없었는데. 야 이거 오랑 오랑 10을 안 가야 되나? 5, 10을 안 가야 되나? 와 다섯 뭐배 다섯 배 이러고 있다 진짜. 어? 그리고 저 뭐야 콤프랑 페이백 이렇게 나가요. 적혀있는대로 나가는데 기존 쓰시는 곳, 쓰시는 곳이 이거보다 적다. 아, 혜택을 좀못 받고 계신 것 같다 하시면 정삼이점 쇼에 문의 주시면은 의주셔 가지고 오셔 가지고 비교 한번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5 다섯 배 나왔습니다. 아, 그러 내릴 까말까 고민했었는데 다섯 배 나와서 먹었고 두배 먹었어요. 380 걸어서 750 먹었어요. 두배 먹었고 저희 또 커뮤니티 안전한 커뮤니티에서 이제 보증하는 업체다 보니까 사고 날 일이 없습니다. 만에 하나 사고가 난다 하더라도 제가 이제 200% 보상, 300% 보상하겠습니다. 사고 날 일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홈프랑 페이백이 지금 굉장히 괜찮아가지고 이런 데 찾기 힘들 거예요 형님 저못 봤어야지 그래서 여기서 하고 있는 건데 편하게 문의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정상이 좀 쉬워야 하므로 다시 올라가 볼게요 죽여보낸다 진짜 죽여볼게요 한번 아이런것도좀 붙여주고 해야지 다섯 배 다섯 배다 다섯 배 그렇지 꼬다리 딱 떨어져 주면서 어? 사실 오른쪽에서 이미 얘가 잡았어 여기서. 근데 힘을 덜준 거지. 방금도 1로 하려고 하다가 어쨌든 먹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야. 좀 아직 배가 고픕니다 근데. 기분 좋게 응. 수입 보고 방송하고 딱술한잔 때리고. 바로 잠때리고 코인 플립. 캐션터 한번 더. 캐션터 한번 더. 캐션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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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옆에서 또 당기네. 어? 어, 아, 주작이에요 이거. 옆에서 또 당겼어 이거는. 어? 아, 이거 인형뽑기 같은 거 같아. 존나 그냥 확률 해놓는 거지 무게 무게로 어떻게 딱 해가지고 자석으로 해가지고 뭐 어떻게 5,245만 원을 먹었어? 1위 나왔는데 1에다 5천을 걸라고? 뭐 다른 거 나면 어떡하려고 1에다 5천을 걸어? 또라이 아니야? 그니까 이거 원래 보여줘야 되는데 확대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 코인풀립, 플립? 코인풀립이다. 코인풀립이다. 코인풀립, 그렇지? 아, 근데 코인풀립 맛이 없는데, 아, 너1 나오는 것보다 훨씬 낫지. 뭐, 1, 2 나오는 것보다. 근데, 자키 형님, 재방송 오신 적 있어요? 오늘 처음 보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봤던 것 같지? 아, 근데 코인풀립은 맛있게 잘안 줍니다. 맛이가 없어요. 부인 불 빼고 나머지가 다 괜찮은데 이건 진짜 맛이 없어 이질하잖아 이거 봐 이거 봐 너무한 거 아닙니까? 또 빨강 주겠지 빨강 줘봐 <laughs> 진짜 빨강 주는데요 와아 병덕이요 병덕이 병덕이 방송 어쩐지 나치 있더라고 형님 아또 와주셨구나 검색해서 오신 거예요 형님? 아니면 이렇게 소치 내리다가 뜨신 건가? 3을 주고 있네요. 3을. 어? 아까 캐시한테 서 5를 주더니 줘 봐라, 한번 줘 봐라. 어? 부탁한다. 진짜로. 아, 그렇지. 오, 씨 이거 또 넘길라. 네 아, 구경 오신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아, 자주 와 주세요. 저도 저렇게 이 소통하는 거 좋아합니다. 심심하실 때 자주 와 주세요. 뭐 방송할 때 링크 남겨 드릴 테니까 오셔 가지고 보시다가 가시고 어? 이벤트도 참여하시고. 아, 이거 좀 줘라. 어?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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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키님 말 듣고 파랑 갔어야 되는데 그럼 160배인데 그거 먹었으면 사실 나갔을 것 같아요. 다른 방 갔을 것 같아요. 코인 플립이다. 아또 코인 플립이야? 일이 아닌 게 어디야? 그래, 한번 줘봐. 어제 병덕이가 요 코인 플립으로 250배 코인 플립 250배 먹어가지고 40만 원 넣어놓고 이억 먹었어. 이억 엄청 부럽더라고요. 배 아프더라고요. Well, 몇 밴데 몇 밴데 몇 밴데 막 아, 눌러 아 보셨어요? 아 어제 보고 계셨구나 아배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꼬이 조금 받긴 했는데 파랑 그렇지 어? 12배 12배 먹고 좋아해야 되나 이거? 으사천이 본전인데 아자 본전 본전 해준다 나갈게 진짜 나갈게 그 배당이 붙었었어요. 요 처음에 이거 막막 슬롯 같은 거, 룰렛 뭐라 해야 돼 이거 위에 이거 전광판에 무슨 뭐뭐 텐이면 뭐 텐몇 10 배당 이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코인 플립에 배당이 붙었었어요. 여기서 여기서 코인 플립 뭐 몇십 배뭐 이렇게 배당이 붙었었어요. 캐션터? 에라이? 와안줄라나 봐. 아 진짜. 잠깐만 아까 핀볼 이벤트 하는 거 보셨어요? 핀볼 이벤트 참여하셨었나? 아까 엄청 웃기던데. 다들 핸드폰 붙잡고 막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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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ESS 형님 안녕하세요. 아크레시 그 타임은 강승부는 조금 그렇습니다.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열 받으면 또 올리기는 하는데. 아, 또 없어. 이 여섯 번 돌리면 끝나요. 다섯 번, 다섯 음, 번 5번 돌리면 다섯 번도 못 돌리네. 마지막 금액 낮춰야 돼. 다섯 번 돌려야 되는데 세번딱더 돌리고 올리는늘 생각입니다. 알렉 슈슈 알렉 슈슈. 한번 줘라. 어? 아, 라이트닝 스톰할거 그랬나? 그게 배당이 좀 높은 거 같은데, 전체적으로. 후잉플리후잉플리 있다. 없다. 빠진 거 있다. 다섯 배아 어. 아, 미치겠네 진짜. 아, 하나를 가야 되나? 응? 뭐뭐 <laughs> 같이 돌리네 막이러는데 o a 아 뭐. 아, t h a n 바람님 안녕하십니까? 번영의 나무요. 그쵸 바카라 갈건 배당 있는 바카라로 가야죠. 지금 1부 때2800 이겼는데 이부때 지금 그만큼 지고 있어요 씨발 10개 나와야 되는데 이거 10 나와야 돼10 5와 10 간다 10 있다 10 있다 아 진짜 좋같다와 36백인데 아 와, 진짜 막 터지네 땀나요 땀아 열받는다 여기서 끝장 봐야겠습니다 뭐 지면 재충을 해서 바카라를 가든 근데 이제 병덕이 방송 타임이라서 아한번 주세요 지입이나 시켜줘 지입이나아와 미쳤나봐 어? 아니 말이 돼요? 와, 저 진짜 물음표다 진짜로. 아. 와, 와 아따. 아, 형우님 안녕하세요. 오 k 해야죠 h a 해야죠 s I 해야죠와또 죽었어 와 진짜 미치겠네 몇 개째 이러는 거야 지금 와 우와, 진짜. 그러니까요. 아니 옆에서 잡는 것 같아. 아, 오늘 특히 어려운 것 같아요. 아, 너무 안 주는데. 아, 크래쉬 타임도 한번 먹은 거예요. 심지어. 근데 크래쉬 타임에서도 아, 창모 형님 감사합니다. 힘이 나지가 않아요 형님. 크래쉬 타임 25배. 크래쉬 타임 주냐? 마지막? 없네. 한참 걸리는. 와 충전 빨리 하겠습니다 와 이거 이거 방종을 할까 고민하다가 바카라바카라 바카라 한번 가서 어 세게 세게 한번 찍을게요 승부 한번 볼게요 와 이거 너무 화나네 아니 1부 때 이겨가지고 2부 때 이렇게 할 생각이 없었는데 와 진짜 크리스탈 미치겠네 와 으, 승질라주천 빨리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콤프, 페이백, 이만큼 주는데 없습니다. 있으면 저도 좀 알려주세요. 이거보다 괜찮게 주는 곳 없는 것 같은데, 있으면 저도 좀 알려주시고, 저희 뭐 이런 게임 안된다 배당 게임 안된다 뭐 배당 게임 이제 당첨됐는데 뭐 2천만원까지만 인정해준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없습니다 아직도 그런 말도 안 되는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저희는 그런 거 일절 없고 요거 이제 커뮤니티 보증업체다 보니까 안전해요 안전한 게또 메이저라고 생각해서 메이저라고 적어놨고 정상이 좀 시험으로 문의주시면 됩니다 충전 좀 빨리 잡아줘라 아예 스포츠도 있습니다 형님 스포츠도 그 인게임 그 해외, 해외형 스포츠도 있고 합니다. 편하게 문의주셔가지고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잡아줬네 잡아줬네 드디어 잡아줬네. 일단은 시드를 좀불릴게요 여기서. 아, 안 걸렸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두 배목 하면은 바로 그냥 배당 있는 바카라 라이트닝을 가등할게요 그렇지, 페어 가져오시고 좋아, 좋아, 첫판 좋다. 아, 플레어, 플레이어, 플레이어 장출한 20, 24개 나왔으면 좋겠다. 24개 아우, 진짜 클릭이 안 돼. 아우, 씨, 아, 마우스, 진짜 씨. 마우스 2 0만원짜리인데오지됐고이는 이길 수 있잖아 어? 와이한테 지네 아 여기가 제일 어렵다 진짜로 아 이거 이해야돼 연패하면 안돼 연패는 안돼 오케이 오케이. 뱅싱은 세. 뱅커는 세요. 그렇지. 플레이어 식스는 애매한데, 뱅커 식스는 세. 강력해. 아, 어... 뱅커 하나 더 내릴게요. 뱅커 보너스. 오케이. 보너스 30배. 양도 있지. 포펙트 페어의 메인까지. 딱 그렇게 먹고 싶다. 6천까지 가야되거든요. 근데 반만 찾는다는 마인드.